안녕하세요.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입니다. 오늘은 양주 백석 복지리 매물을 보실 건데요. 영상 속 현장은 한 개동 일곱 세대로 형성되었지만 최근에 다양한 현장들이 한꺼번에 오픈을 해서 아주 크게 마을을 이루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복지리 하면 그래도 양주 백석 내에서는 아파트 단지 부근으로 기본 생활에 필요한 모든 상권들은 다 갖춰진 지역으로 잘 알려져 있고, 서울 양주 고속도로나 수도권 제이순환 고속도로 등 다양한 교통 인프라들이 계속해서 확충 예정입니다. 또 광석지구 개발도 기다리게 되는 상황이기도 하죠. 좋은 분위기가 깃들어 있는 양주 백석 복지리는 현재보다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. 세대 전실을 지나 약간의 복도 느낌으로 들어갑니다. 거실과 주방은 마주보는 형태로 공간이 아주 큼직하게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. 복도식 느낌의 쓰리베이 타입으로 설계된 이곳 거실은 사 인 소파 이상도 넉넉하게 배치가 될 정도로 공간감이 정말 괜찮습니다. 바닥은 헤링본 스타일로 마감을 해서 고급스럽네요. 특히 주방이 참 만족스러웠는데요. 앞쪽에 아주 큼직한 아일랜드 식탁이 자리하고 큰 기역자 형태로 주방 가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. 삼성 비스포크 냉장고 세트가 기본 제공되고요. 독특하게도 싱크가 두 군데 설치되어 있어요. 주방 환기창도 시원한 크기라 좋더라고요. 상부장이 없지만 벽면 수납장이 있어서 괜찮습니다. 주방 바로 옆 다용도실 공간도 상당히 크죠? 첫 번째 침실은 안방입니다. 공간 괜찮게 나왔어요. 에어컨도 기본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. 안쪽에 아주 큼직한 드레스룸도 잘 확보되었어요. 안방 욕실도 크기가 좋습니다. 체격이 커도 편안히 사용 가능합니다.
메인 욕실도 보시면 정말 큼직해서 좋고요. 욕조는 물론 환기창도 있어 좋습니다. 나머지 두 침실들의 크기도 크게 나와서 사 인 가족 실생활 하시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겠어요. 최소 실입주금 육천만 원부터 가능해서 상환 능력은 충분하신데 당장 목돈이 부족하신 분들에게 추천드려보고 싶습니다. 현장에 대한 상세 내용은 아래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영상 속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주저 마시고 상단 연락처로 전화주세요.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